그리스 유세윤 안드레아스 씨와 진짜 유세윤 씨가 만났습니다.
오.
혹시 형, 이 안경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어때? 우리 비슷하게 생겼어요?
예, 많이요.
똑같다.
누가 오리지널인가?
두 분이서 비슷한 거 보려면 긴팔 원숭이 한 번 해주면 똑같아요.
개코 원숭이지, 긴팔 원숭이.
아, 개코, 미안합니다. 개코 원숭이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두 명, 준비.
하나, 둘, 셋.
잘한다. Oh my God.
예. 자, 그러면 초성 퀴즈 갑니다. 주제는 택시입니다. 문제 주세요.
택시. 택시?
택시.
자, 택시. 뭘까요?
정답!
진짜 벌써?
예.
와우.
1번 고래연금.
아닙니다. 예.
정답!
예.
거리요금, 시간요금, 할증요금.
거리, 시간, 할증. 정답!
든든하다.